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우리 눈 쌓인 나무 그리기 했었잖아요. 그거를 조금 응용하는 업그레이드 <laughs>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눈이 내리고 있는 숲의 풍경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산이라고 해야 될까요? 멀리 보이는 그런 풍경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 우리 그리기 했을 때 그 눈 내린 나무 그리는 터치 연습이 좀 잘 되어 있으면 오늘 그림 그리기 정말 쉬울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이는 작은 거 준비해줬어요. 크게 그리지 않을 거라서 여기에다가 마스킹 테이프 먼저 해줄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바르는 이유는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조금 깔끔한 마무리가 되었으면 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바르고 그림을 그리고요. 그리고 또 종이 사이즈가 다양하지 않잖아요. 근데 나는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날은 조금 가로가 두꺼운 그림을 그릴 때도 있고 얇은 그림을 그릴 때도 있고, 그래서 판형을 좀 내 맘대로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죠. 오늘 저는 좀 엽서 느낌을 내주고 싶기 때문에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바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는 사실 할 게 없는데 그 나무, 숲에, 산에 나무가 이렇게 차곡차곡차곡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미리 결정을 해놓고 가볼게요. 여기 이제 앞에 있는 나무들, 앞에 있는 나무들 높이가 한 요 정도 올 거예요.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숲들, 산들, 나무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나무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할게요. 처음에 물을 다 뿌리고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두꺼운 붓이 있으신 분들은 발라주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저는 뿌리고 시작할게요. 스프레이로. 골고루 사정없이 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숲의 색감을 살짝 처음에는 부드럽게 미젤로 물감이고요. 살짝 셉그린으로 앞부분에 있는 이런 느낌도 내주고요. 아이고, 너무 물을 많이 해서 안돼, 안돼. 이렇게 해주고, 멀리 있는 거는 Gray of Gray랑 섞어서 좀 멀리 있는 느낌.
뿌연 느낌. 약간 눈이 오니까 숲이 지금 막, 그쵸, 엄청 어둡고 뿌옇겠죠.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너무 어두운데 더 연하게. 물을 엄청 많이 해서 아, 여기 숲이 있다, 요 정도로만 선에다가 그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조금 닦아낼게요. 너무 진하게 돼서. 닦아주고 Grey of Grey와 반다이크 그린을 섞었어요. 요걸로 아, 여기가 산이 나무가 올 자리다, 이거를 표현을 해주고 앞부분을 조금 밝게, 네, 이렇게 해주고 이제 반다이크 그린에다가 Grey of Grey 섞은 거를 여기 멀리 있는 나무부터, 지금 되게 번지거든요. 물이 많아서. 그래서 물감을 좀 적당히 해서 멀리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대충 찍어주세요. 너무 한 가지 색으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Grey of Grey만을 이용해서도 찍어줄게요. 멀리 있는 숲은 이제 끝났어요. <laughs> 이렇게만 하면 돼요. 산에 멀리 있는 나무는 원래 자세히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눈 내리는 날이니까 아마 더 자세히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로만 해줄게요. 조명이 반사가 되기는 하는데 팔레트를 옆에 놓고 해볼게요. 그리고 조금 살짝 더 말랐을 때 여기 반다이크 그린을 Grey of Grey와 살짝 섞어서 여기도 살짝 올려줄게요. 얘도 아직 번지네요. 아직 조금 물기가 있을 때 살짝 조금 더 진하게, 앞에 있는 거니까 조금 더 진해지게 높이를 다양하게 해가지고 찍어줄게요. 멀리 있는 나무라서 너무 형태가 올바르게 나오면 안 돼요. <laughs> 네, 약간 아, 여기 나무다 요 정도, 아, 저기 나무가 있네 요 정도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고 밑부분은 번지게 해줄게요. 눈이 내리고 안개가 쌓이기 때문에 밑부분이 똑 떨어지면 어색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진한 부분도 있고 여기도 살짝 손봐줄게요. 조금 더 뿌얘지게. 네. 반다이크와 Grey of Grey를 조색을 통해서 어디는 좀 진하고 어디는 뿌옇게 조절을 하면서 농도 조절로 색 조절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한 가지 색으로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맨 앞에 나무 말고 그 조금 뒤에 여기는 후커스 그린을 살짝 섞어서 반다이크에다가 살짝 섞어서 gray of gray를 섞어서 네, 조금 연해지게 앞에 조금 연해진 나무가 있게끔 이렇게 여기 위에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도 있고. 산에 가면 왜 멀리 보이는 산이 또 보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산에서 산을 바라보는 느낌? <laughs> 근데 이게 형태가 산의 형태가 다 똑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그릴 수 있는 소재고 많이 고민하지 않고 <laughs> 그려도 되는 <laughs> 그런 그림입니다. 편하게 편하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이고 추운 날인데 이런 침엽수들은 아직 푸르른 거죠. 물얼룩이 져서 살짝 지워주고 물을 계속 발라주면서 완전 wet on wet이에요. 완전 wet on wet으로 색도 지금 후커스 그린 그리고 반다이크 그린, gray of gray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앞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나무 대만 있는 이런 것도 있고 여기보단 여기가 조금 더 세밀한 묘사가 들어와야 돼요. 근데 지금 말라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세밀하지가 않죠. 그래서 한 번 더 좀 이따가 올려줄 거예요. 반다이크 그린만을 사용해서 가장 앞에 있는 친구들, 네, 얘네를 미리 조금 깔아 놓을게요. 그래야지 얘네가 젖어 있을 때 올려놓고 그 위에 쌓아줘야지 똑 떨어지는 느낌이 안 나요. 말린 다음에 맨 앞에를 묘사하면 너무 동떨어지는 이질감이 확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어 있을 때 한번 색을 깔아줍니다. 후커스 그린으로도 한번 해줄게요. 섞어서 이렇게 좀 밝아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래서 산이 멀리 있고 그 다음에 있고 그 다음에 있고 그 다음에 있는 이런 느낌이 나게끔. 그리고 요거는 안개예요. 약간 비 오는 날이나 이런 날 왜 산을 보면 산신령 오는 것 같은 <laughs> 그런 안개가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색감을 다채롭게 하지 말고 색 하나로 농도를 다양하게 해서 색을 쌓아가면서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초벌칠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나무의 위치와 산의 형태, 모양을 함께 잡아주세요. 앞부분에는 조금 나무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초록 부분이 많이 보이겠죠? 네, 요렇게 한 다음에 말려준 다음에 여기 조금 더 초록색으로 할 부분 또는 색깔 추가할 부분이 있으면 추가해 줄게요. 이제 마른 뒤에 물을 조금 더 추가해서, 요건 마른 뒤에 해주셔야 돼요. 젖은 상태에서 물을 추가하시면 당연히 번지고 물자국이 남고 난리가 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조금 추가해서 조금 더 어둡게 해줄 부분은 Payne's Gray와 Grey of Grey를 섞어서 살짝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여기 이런 부분에 음영을 살짝 주고 붓터치감도 이제 살짝 올려줄게요. 여기 나무가 두세 그루가 모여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네, 여기는 더 이상 손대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멀리 있는 부분에 너무 손을 대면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톡톡톡만 한번 해주고 물로 다시, 네, 색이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은 부분에 색만 살짝 올려준다. 그런 느낌으로 톡톡 해주고 퍼트리고 톡톡 올려주고 퍼트려줄게요. 요렇게 앞부분에 나무를 올려줘야 돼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Payne's Gray와 반다이크 그린을 섞어서 살짝 물을 닦아내고, 너무 물기가 많으면 찍었을 때 번짐이 너무 심하거든요. 근데 여기 앞부분에는 살짝 형태가 잘 나와야 돼요. 그래서 살짝 물기를 닦아내고 앞부분에 있는 나무를 한번 찍어볼게요. 우리 나무 그리기 했을 때 나무 집게가 잘 돼 있으면 조금 더 이 나무 표현하기가 좋습니다. 연습이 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나무에 표현을 해주고요. 그 옆에 더 큰 나무도 너무 빼곡하게 찍지 말고, 왜냐면 멀리 있잖아요. 얘가 바로 눈앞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빼곡하게 찍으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듬성듬성 찍되 나무의 느낌이 나게끔 요렇게 찍어주세요. 나무의 이파리가 있는 것 같은. 지금 색감은 반다이크 그린이랑 페인스 그레이를 섞어서 아주 딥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여기도 살짝 한번 닦고 올릴게요. 이렇게 닦을 때는 깨끗한 부분으로 닦아야 돼요. 너무 지저분한 부분으로 닦아버리면 수건에 있던 또는 스펀지에 있던 물감들이 묻어버리겠죠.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옆에도 조금 더 높은 나무를 그려볼게요. 터치로 나무의 어떤 형태감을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너무 똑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더 뿌려가지고 얘 형태가 조금 더 흐릿하게 보이게끔 해주셔도 되고요. 찍고 나서 옆에 물칠을 좀 해서 이렇게 뿌옇게 만들어줘도 됩니다. 근데 너무 뿌옇게 만들면 또 형태감이 너무 사라지겠죠. 네, 그래서 적당히 찍고 물 올리고 찍고 물 올리고 이거를 좀 적당히 해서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는데 나무의 형태는 보이는 그 느낌이 나올 때까지 찍어주세요. 이렇게 몇 번만 하다 보면 또 금방 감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반다이크 그린이랑 페인스 그레이를 쓰고 있어요. 두 번째 칠이라서 더 진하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또 제가 일부러 두 번째 조금 진하게 올리고 있어요. 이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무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조금 진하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뒤에 찍어놨던 거를 살리면서 찍으면 거리감이 조금 더 나타나요. 가장 가까이 있는 거, 그 다음 멀리 있는 거, 조금 더 멀리 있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리감을 살려주면서 찍어주세요.
나무를 표현을 해주는 거죠. 여기는 살짝 비워놓을게요. 요대로. 너무 빽빽하게 들어차 있으면 좀 답답하고 숨이 막혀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또 말려줄게요. 이제 눈을 뿌려야 되는데 여기에서 눈을 뿌리면 흰색이랑 요 초록 색깔이 섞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눈이 지저분해져요. 완전히 건조해 주셔야 됩니다. 바싹 말려줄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말라서 손에 묻어남이 없어야 되고요. 바싹 건조하실 수 있으시면 바싹 건조할 때까지 시간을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좋아요. 흰색 물감을 뿌려줘야 되는데요. 눈을 표현하는 거라서 얘가 투명하게 올라가면 안 예쁘겠죠. 이렇게 좀 불투명한, 저는 매트 화이트 디자인 컬러 요거 사용할게요. 네, 요걸 짜서 이렇게 적당량을 짠 다음에 붓의 크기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눈송이가 컸으면 좋겠다 할수록 큰 붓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아이고, 흰색을 사용해야 되니까 붓을 조금 깨끗하게 씻어서 네, 물을 적당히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튀겨주면 되는데 온 동네에 다 튑니다. 온 책상이 흰색 덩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휴지나 이렇게 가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주위를 좀 이렇게 가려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좋아요. 사용하지 않는 종이 뒷면 이런 걸로 이렇게 가려준 다음에 붓에 물이 너무 없으면 얘가 좀 잘 안 튀어요. 그래서 물을 좀 적당히 묻혀주고, 그리고 처음 튀길 때는 이 그림 위에 바로 튀겨보지 마시고 옆에다가 이렇게 튀겨보고 아 괜찮다 하면 튀겨주세요. 그러니까 그림 위에 바로 튀기면 그림이 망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봐, 이렇게 너무 두껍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걷어내 볼게요. 여기도 이게 완전히 말라 있어서 지금 가능한 거고요. 젖어 있을 땐 이렇게 걷어내시면 안 돼요. 지금 가려놨는데도 얼굴이랑 카메라랑 제 손이랑 다 지금 <laughs> 물감 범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눈을 적당히 뿌려주세요. 난 오늘 눈 많이 와. 나 눈 많이 오는 거 좋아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완전 열심히 뿌려주시면 되고요. 나 눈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난리가 났네요. 네, 옷도 조심해주세요. 옷에도 지금 다 튀었어요. 네, 이렇게 해주고 마무리 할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눈 내리는 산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나무에 이어서 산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겨울이니까 눈 한번 잔뜩 뿌려보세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